자, 본문 사 갈게요. 자, 마지막으로 그냥 흘려보내지 마. Don't 다음에 just는 그냥 꾸며주는 거고요. 명령문의 형태니까 그냥 동사 원형. 흘려보내지 마. 앞에 don't가 있죠? 그래서 그냥 go 오면 돼요. 명령문. 자, 그 다음에 긍정적임을 유지해. 얘도 동사 원형. 얘도 명령문이죠. 자, 그 다음에 좋은 자세를 가지는 것이라고 하니까 우리 동사를 뭐뭐 하는 것이라고 명사화 시켜주는 동명사 형태 주어네요. Having a good attitude will. 자, 그 다음에 도와줄 거야. Help 앞에 조동사 있으니까 그냥 help 오면 되는데 목적어, 목적격 보어. 너가 유지하도록. 너가 keep 누구누구 spirit up. 이거 기운을 북돋 북돋우다란 뜻이죠. 그쵸? 우리 그러면 help가 있을 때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와야 돼요? 그냥 원형인 keep이나 우리 to keep까지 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 두 가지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너가 상황이 너의 뜻대로 가지 않을 때 어떻게 쓰면 될까요? Things 다음에 우리 가지 않을 때, 가는 건 go인데 가지 않을 때니까 그냥 don't, 일반 동사 부정형 don't go. 자, 그 다음에 삼 번 매 순간을 즐기며 살아. 이것도 명령문이니까 live and enjoy every moment. 자, 사 번에 나는 지금 이 순간이 너에게 매우 도전적인 시간일 뿐만 아니라 매우 즐거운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어. 너에게 말해줄 수 있어. 뭐예요? 그냥 앞에 조동사 있으니까 tell you. 그 다음에 that절. 자, right now 지금 이 시간이 뭐뿐만 아니라 자, 지금 이 순간 셀 수 있나요? 셀 수 없죠. 비동사 단수 형태. Not only A 그 다음에 but also B. 자, 이것이 뭐뭐일 거라고. 매우 즐거운 시간일 거라고. 자, 그럼 이것도 뒤에 지금 is로 맞춰줘야겠죠. 그쵸? 얘 not only A but also B요. 얘도 지금 형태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태를 맞춰줘야 돼. 병렬로 해줘야 돼요. 자, 오 번에 thank you. 고마워. 그리고 네가 스물일곱 살일 때 너에게 다른 편지를 쓰길 기대해. 자, 나는 기대한다. 그냥 기대한다. 현재 I look forward to 다음에 이게 중요하죠. ing. Look forward to ing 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언제? 너가 스물일곱 살이 되었을 때. 자, 그러면 여러분 when절에 아직 어, 미래지만 제가 아까 if나 when, 뭐 unless, until 같은 아이들 뒤에 미래 의미지만 미래 못 오고 현재형으로 대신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비동사 그냥 현재형 써주면 돼요. 자, 추신, 말해줘, 뭐예요? 얘도 명령문이야. Please가 들어갔지만은 명령문의 형태 tell. 그 다음에 family, you love them. 자, 뭐가 와야 돼? 자, 여기에 tell your family. 자, 얘가 그거예요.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That you love them. 자, 그러면은 얘는 얘도 그냥 love 오면 되겠죠.
자, 그리고 그리고 조문의 조언 너의 상황 때문에 나온다 잊지 마. 자, 그리고 잊지 마. 뭐예요? 명령문이죠. 그래서 명령문, 일반 동사의 명령문, 동사 원형의 부정문 어떻게 don't forget으로 한다 했죠. 명령문, 부정문. 자, 그 다음에 조언이 어디로부터 나온다? 사랑으로부터 나온다. 자, 그러면은 advice에 태를 맞춰서 come 해줘야 되는데요. 자, come이 advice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무조건 단수 취급을 해줘서 comes가 되게 됩니다. 자, 넘어가서 보시게 되면 다시 한번 볼게요. 마지막으로 너의 고등학교 시간을 단지 부정적인 자세로 보내지 마. 자, 이거 보시게 되면 attitude 명사 아닌가요? 그쵸? 그러면은 명사를 꾸며주는 거는 형용사였어요? 부사였어요? 형용사였죠. 자, 그 다음에 어, 긍정적임을 유지하다. 자, stay도요. 자, stay, keep, remain 다 뜻이 뭐냐면 뒤에 형용사 와서 형용사함을 유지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얘도 뒤에 보시게 되면 positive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having a good attitude will help you. 자, 이거 뭐였어요? help, 목적어, 목적격 보어, 원형이나 to부정사까지 올 수 있었죠. 자, 그 다음에 when things 상황이 잘 흘러가지 않을 때 우리 when절에 미래 못 온다고 말씀드렸어요. will not 못 와요. 그래서 단순 현재 시제인 don't. 자, 그 다음에 매 순간 여러분 every 무조건 단수기 때문에 뒤에 만약에 every가 꾸며주는 아이가 있어도 무조건 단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사 번에 나는 지금 이 순간이 너에게 매우 도전적인 시간일 뿐만 아니라 자, 너, 난 너에게 말해줄 수 있어. 자, tell 다음에 너에게 that절을 말해줄 수 있어. 자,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주어 동사 이렇게 여기가 do. 자, 그래서요. 매우 도전적인 시간. 우리 challenged time일까요? Challenging time일까요? 우리 도전적이게 만드는 요소를 꾸며줘. Time을 꾸며줘. 사람이 아니잖아요. 사람이 지금 도전적임을 느끼는 게 아니라 요소를 꾸며주는 거니까 challenging이 되겠네요. 그쵸? 그리고 밑에 보시면 고마워 and I look forward to ing. 그리고 또 다른 편지 어떻게 하면 될까? 우리 보시게 되면 other만 오게 되면 뒤에 s가 붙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Another이 와야 되겠죠. 하나짜리니까 여기 letter에 s가 안 붙어 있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너희 가족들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줘. 자, 그러면 사랑 볼게요. 가족들한테 너가 그들을 사랑한다고. Them. 가족들 여러 명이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잊지 마. Don't forget. 자, 뭐, 무엇을 잊지 마요?
that절이 지금 about만 나오게 되면 뒤에 명사에서 끝나야 되는데 지금 요렇게 돼서 주어, 그 다음에 여기 동사가 있기 때문에 절이 와야 돼서 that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의 조언, 부모님의 조언. 자, advice가요. 아, 에스이가 되면 조언하다예요. 얘는 동사고요. 얘는 명사예요. 그러면 우리 이거 명사잖아요. 그쵸? 수고하셨어요.